엉덩 뜨거워.
어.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
눈을 못 뜨겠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우리 그 신제품입니다. 복숭아 음료, 복숭아 음료 광고 촬영을 하러 나왔는데 너무 더워요, 진짜. 오늘이 지금 이천십구 년 팔월 오일인데 아, 죽을 것 같아.
더워요.
네, 사실 오늘 컨셉은 세 가지 정도로 촬영하게 될 거고, 첫 번째는 어, 이렇게 좀 테니스장에서 촬영을 하면서 어, 일종의 약간 좀 스포티한 느낌으로 촬영할 건데, 이 음료가 어떤 음료냐면 그 복숭아 flavor water인데, 복숭아 향이 나는 물인데 어, 되게 맛있어요. 제가 한번 먹어봤거든요. 마셔봤는데 칼로리는 제로 칼로리고 상큼함을 더해줄 수 있는, 그러니까 약간 뭐랄까, 물을 먹기엔 좀 심심한데 어, 이온 음료를 먹기엔 좀 무겁다는 생각이 들 때 그때 먹으면 좋은 거라서 그냥 일상적으로 같이 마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 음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컨셉을 어떻게 짤까 고민을 하다가 일상적인 느낌도 오후에 촬영을 할 거고, 지금은 오전에는 약간 좀 이런 스포티한 느낌으로 촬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벌써 땀이 그냥 아주 송골송골 나고 있네.
아, 그럼 이거 언제 언제 먹어보면 되나요?
어, 먹지 마.
안 돼.
<laughs> 어. 어쨌든 이렇게 촬영 브이로그를 한번 오늘도 촬영을 해, 해보겠습니다. 네, 지켜봐 주시죠. 파우더 티슈 좀 줘봐.
예, 예.
이 정도 그림자는 똑같지. 자, 이쪽으로 와. 이쪽 와. 이쪽 와. 그렇지. 너무, 너무 활짝 웃으면은 사각해져서 안 돼. 가볍게 웃어. 자, 앉아보자.
엉덩 뜨거워.
어. 어씨, 어, 고기 굽는 냄새 나는데?
대박.
카메라 그대로 음료를 들어가. 뚜껑 열고. 자, 봐봐. 이런 느낌 있잖아. 지금 운동을 하다가 이렇게 해갖고 여기 봐봐.
아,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그런 느낌이야. 이거 말도 안 되게 뜨겁지만. <laughs> 그렇지. 그대로. 음료를 마셔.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멈춰있어.
땀을 보여주시죠. 땀이 엄청 많이 나요. 오늘의 더위를.
어, 오늘의 도, 도라에몽. 난 생각보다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리지 않아.
그러네요.
음, 난 더위 그렇게 많이 안 타.
어, 열심히 안 하신 것 같은데요.
자, 조용히 안 하세요. 작년에 에어컨 없이 내가 살았거든? 에어컨 없이 버텼다고 작년에.
좀 열심히 하신 것 같네요. <laughs>
아, 좀 덜 열심히 해야겠다.
어떻게 괴롭히지 저거? 어? 안 치워? 이거 부담 느낀다고.
호잇.
갑자기 시청, 시청자 수 막 떨어진다고.
아, 맞다. 이 정도에 찍어야겠다.
그래. 아이, 깜짝이야. 너 네 카메라 들고 너, 너나 놀아. <laughs>
맞네.
안녕하세요, 정현이에요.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또
그런가요?
이거 근데 셀카 안 되잖아요, 어차피.
해야지.
아니, 생각하면 안 돼요.
그냥 자꾸, 그냥 자꾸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에이, 안 좋다, 이거 카메라. <laughs> 카메라 안 좋네.
그럼 나중에 보면은 호구왕 막 이렇게 막, 어?
<laughs>
그거 뭐지? 블레어 위치처럼 <laughs> 찍을 거야.
아유, 복숭아 음료 좀 드셔야겠어요.
아, 더워.
아유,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웃기고 있네.
매운뻥. <laughs> 죽어가는 중.
아, 진짜 너무 뜨겁다.
어, 눈 따가워.
죽어가는 중.
저희 씻고 와.
아니에요. 다, 다 끝나고 수정이에요.
응.
지금 오토 두 개가 더.
뭘 찍는 거야?
여기.
굳이?
여기서 오늘 촬영을 합니다.
내놔봐.
더, 더 넓은 반경으로는 못 찍어. 왜냐면 힘드니까.
안녕하세요. 지각쟁이 정현이에요. 항상 지각하죠. 그래도 오늘은 화장은 하고 나왔답니다.
아니에요.
<laughs>
아, 자꾸 부담스럽게 왜 이렇게 쫓아다니세요?
저 온도만 똑같잖아요 지금.
얼탱이 없네. 어, 이 치마 좀 보여줄까요? 치마?
아!
치마 이쪽에 사이드에.
안 돼요!
어디 지금?
내 세월의 흔적.
알았어. 언, 언제 입던 건데?
내 세월의. 옛날에 한 옛날에 막 뭐 할 때 그런 거 있어요.
옛날에 어떤 뭐 했었는데? 뭔데?
그런 거 있다고요!
뭐 머리에 뿔난 거?
<laughs>
<laughs> 아, 셀리어도 먹고 싶다. <laughs>
아니,
오.
뭔데 갑자기? 어, 야, 카메라 대고 있으니까 왜 그렇게 새침하게 먹는데?
역시 음료는 아쿠아스.
되게 짜증난다.
정말
<laughs>
야!
미지근해. <laughs> 세상에서 제일 미지근해.
어, 쉬어. 미안해, 한번 누워줘야겠다.
와.
<laughs> 잠깐만, 라인이 나와야 어쩔 수 없죠.
죽으면 어떡해?
우리 정현이 잘하는 거 있잖아.
아, 아, 나 죽을 것 같아.
누워서. 알았어.
아니, 근데 눈을 뜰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잡어.
죽으면 어떡해? 빨리 하자.
어, 그렇게. 아, 살짝 애매한데 또 일로 더 와야겠는데?
어디?
몸, 몸을 더 일로 돌려. 자, 일로 가. 그렇지! 잘한다! <laughs> 아이씨, 어디서 삼겹살 굽는 냄새가 나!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보자.
어디를 보라는 거지?
여기. 그렇지. 이렇게. 자, 하나, 둘 하면 눈 뜨는 거야. 하나, 둘, 셋, 눈 떠.
아, 진짜 안 떠져, 눈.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아, 눈 진짜 안 떠져.
됐어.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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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고소해. 어? 어, 진짜.
진짜 죽는 거 아니야?
밥 안 먹어도 배부르겠는데?
근데 눈이 안 떠져, 진짜.
어, 뜨거워, 씨. 뷰파인더. 와, 눈이 될 것 같아. 뷰파인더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자, 간다. 하나, 둘.
조심해라. 됐다. 가자.
네.
저거 안 입어도 되겠다. 알지?
아,
소감이 어떠세요?
뒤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찍어야 돼, 저거.
정리지. 어, 귀여운 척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밥 먹으러 가야지. 마라탕. 더울 땐 마라탕이.
아, 냉마라탕 없나요? 냉마라탕?
맛있겠다.
거기 가면 되잖아. 우리 마부 마라탕.
아, 우리 집 있는데? 저희 동네에 마라탕 엄청 맛집이 있거든요.
그 제가 항상 시켜 먹는 데입니다.
어, 근데 알고 보니까 우리 집, 우리 집 건물에, 옆 건물에 있는 거였어.
배달 배달. 아, 그랬어? 자, 그러면은 정현이의 집이 어딘지 한번 가보죠. <laughs> 이거 보이냐? 부자 농협 하나로마트.